하! 오, 야, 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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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어. 바로 나왔어, 바로 나왔어. 드디어 이 미친 모았어. 다 모았어. 석탄, 철, 금, redstone, 청금석, 에메랄드, 다이아, 구리, netherite. 와! 뽑자. 네 번째 미션. 제발 오래 걸리는 것만 아니면 된다. 제발 사막 찾는 거 뭐 이런 것만 아니면 된다. 하! 나이스. 드디어 드디어 개꿀이다 이거.
개코라고?
아이씨, 이거 그냥 찾기만 하면 끝나는 거잖아. 이거 또 오랜만에 또 사이코 본능이. 아니 뭐 이거 하면서 두 개를 찾고 있냐. 알 수가 없네 이 야생의 목적이. 그쵸? 아까 어, 뭐야? 야 뭐야 이거. 너도 낙오됐니? 응, 나 나갈 수 있어. 이렇게. 너도 포기하면 편하다. 에, 찾자. 저만 말고 찾자. 야, 광석 모으기도 다 했던 사람인데 이거 마을 하나 못 찾겠냐. 근데 여기 지역은 아무래도 아닌 것 같죠? 너무나도 자연스럽다. 뭐야 이게 나뭇잎이야? 뭐야 이런 디테일이 있냐? 니 언제부터 그렇게 꼼꼼했어? 섬세하고. <laughs> 진짜 어이없는 게 지난번에 침대 할 때는 양 코빼기도 안 보이더니 갑자기 이렇게 많아진다고? 진짜 억울하다. 이 정도면 음성인식 그 기능이 진짜로 탑재되어 있는 거 아니야 이거?
아니 왜 양이 없지 갑자기?
어? 양이 없어? 아니, 양 진짜로 안 나와? 에바지. 양 나와줘야지. 뭐야 이- 이런 게 있어? 뭔데 이게? 낙엽이라고? 진짜 씨 업데이트인가 봐 이거. 어느새 이런 게 업데이트 때. 근데 이게 말이 안 되는 게 나뭇잎은 분명히 초록색인데 왜 가을 낙엽이죠 이거? 좀 고증이 잘못되어 있네 이거. 왜 netherite 낙엽이야? 잘못 만든 게임이야 마인크래프트가. 현실적이지 않아. 어떻게 지옥이 사람이 넘나들 수 있는 그런 편한 곳이었지 언제부터? 그리고 지옥을 의무적으로 가야 한다는 것도 말이 안 됩니다. 마을을 근데 지금까지 두 개를 찾았는데 이거 뭐야 얘? 니 뭐냐? 니 낙엽 먹냐? 먹을래? 먹으라고 이씨. 안 먹나봐. 낙엽색같이 생겨가지고는 안 먹나봐요. 왜 이렇게 변했냐 근데 내가 안 한 사이에. 근데 지금 지형이 절대로 마을이 나올 것 같은 그런 지형은 아니야. 또 뭐 삼십 분 동안 걸어다녀야 되겠구만. 양 그만 나와라. 오! 굉장히 마을스러운 지형인데? 라고 하기에는 산이 너무 많네 여기. 큰일 났네 이거 어떡하냐. 잘못 걸렸네 아주.
양 진짜 개많네 진짜. 열받게. 아니 양 맨날 찾으려고 하면 안 보이고 이렇게 돌아다닐 때만 보여. 어이가 없네요. 저 뭐냐 이건 뭐야, 성게야? 이게 뭐지? 이게? 반딧불이 덤불이래. 뭐 이딴 게 있냐? 여기 반딧불이 생성되는 거야? 와, 잘못 걸렸다. 지형 진짜 겁나 잘못 걸렸다. 여기서 어떻게 마을을 찾죠? 말이 안 되는데요? 이렇게 나무가 스스로 빽빽한 이런 숲에서 어떻게 마을을 찾으라고 하는 거야? 마을 불태우는 게 여러분들 쉬운 일이 아닙니다. 말은 쉽지만 뭐야 저거? 니 뭔 닭이냐? 니 죽이면 약간 이상한 닭 나올 것 같긴 안 해요. 그냥 닭이네. 뭐야 잠깐만, 뭐지? 이 흐이지 않은 닭고기인데 이거 뭐야? 이 흐이지 않은 닭고기. 버그인가? 익히지 않은 닭고기가 아니라 이 흐이지 않은 닭고기야. 진짜 말이 안 되는 소리 하고 있네 진짜. 터치할 채팅 열기. 익히지 않은 채팅. 채팅! 익히지 않아가지고 채팅으로 나왔습니다. 정말 로우하네요. 와 진짜 지형이 절대로 마을은 안 나올 것 같은데 이거 큰일났네. 이거 잘못 걸렸다 진짜. 차라리 사막을 찾으라고 하래. 사막 찾는 게 더 빠르겠다. 양 그만 나와. 저기 밖에 평지인 것 같은데요 이제? 드디어? 오 드디어! 오! 광활한 평, 평, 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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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. 아무튼 예 그렇습니다. 여기 마을 있어야지. 저기 요쯤에 있, 요쯤에 있겠다. 요쯤에 딱 마을이 있기 좋은 장소? 야 저거 Broken Nether인가? 뭐지 저거? Ruined portal인가? 아무튼 그저거 있다. 좋은데? <laughs> Broken Nether인지. 여기 있다면 뭐가 있다는 뜻이다? 마을이 있다는 뜻이다. 그것에 대한 증거가 저희 영상에 올라와 있습니다. 제가 참고 자료를 줄 테니까 이제 뭐 어떻게 하든 말든 하세요. 헛! 좋았어. 이 상자 있지 않냐? 어 여기 있다. 오 쓰레기밖에 없는데? 라이터는 내가 이거 불태우는 거 예측하고 준 거냐? 고맙다. <coughs> 마을만 팔 분 동안 찾는 영상이 올라올 순 없잖아요? <coughs> 야 여긴 뭐 그냥 평지인데 그냥? 여긴 있어야지. 있어야겠지? 곧 있으면 밤인데? 벌써 십 분째야. 십 분째 아무것도 못했어 지금. 걸어다녔어. 분량도 한 오 분째밖에 안 됐겠지 지금? 사 분? 삼 분? 이 분? 일 분? 영 분? 딱 제가 맞춰보겠습니다. 사 분 삼십칠 초.
내가 봤을 때는 이거 다시 찾는 게 맞아, 이거. <laughs> 나라는데도 안 보이면 그냥 다시 찾는 게 맞아요. 오, 안돼, 살면 안. 잠을 자고 이제 다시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야, 여긴 있겠다. 호박이 아주 그냥, 어? 야, 호박 또 나왔어. 오, 요이. 자. 아, 하필이면 좀비 마을이야. 아, 참 아깝네. 망한 마을, 망한 마을 털어봅시다 한번. 털 것도 많이 그렇게 <laughs> 있지 않네. 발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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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발화. 얘들아, 대피해라. 탄다, 너 타. 뭐 있으려나? 오, 나이스. 오, 나이스. 나 이제 그러면 세트로 입을 수 있어. 어, 뜨거, 이씨. 너무나도 슬픈 광경입니다. 한 남자의 손길로 인해서 마을 전체가 불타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의 힘이 필요합니다. 여러분들의 손가락 하나면 이, 삼, 이, 육, 칠, 팔, 구, 십. 또 상이다. 쭉. 니네 이제 불구덩이 빠진 거야. 마을 아닌가 보다. 야, 이 자식아! 이 자식이 뭐, 뭐 가져왔냐 너? 한번 광경을 볼까요? 좋습니다. 이게 제가 만든 마을의 광경입니다. 됐어, 이 정도면. 시... 다음. 다음에 이제 이상한 것만 나오지 마라, 제발. 제발. 이... 하! 흐!